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제 삶의 질을 올려주는 꿀템 제품들을 추천하려고 가져왔어요. 약간의 제 귀차니즘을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리고 제 삶의 질을 더 올려주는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그런 꿀템들을 가득 모아 가져와 봤는데요. 어떤 제품이 있는지 여러분 오늘 다 놓치지 마시고요. 영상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첫 번째 제품은요, 이번 영상을 통틀어서 제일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laughs> 바로 짜자잔! 글루콤입니다. 글루콤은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요 오쏘몰이랑 비슷한 제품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요 글루콤은 최정환님 유튜브 보다가 뭔가 이렇게 에너지를 뿜뿜 해주는 제품이라길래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구입을 했고요. 저는 평소에 뭐 종합 비타민이나 아니면 몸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들을 잘 안 먹는 편이에요. 일 년에 진짜 몇 번 안 먹는 것 같아요. 영양제를 안 먹는 제가 유일하게 먹는 게 있다면 바로 요 피로회복제인데요. 일단 오쏘몰은 다들 아시죠? 비타민계의 뭐 에르메스라고 해야 되나? 개당 가격이 비싸서 직구에서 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제가 알기로는 요게 국내로 수입이 되는데 국내랑 해외 직구하는 제품이랑 성능이 약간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비타민이나 영양제 어떤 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나는 뭔가 챙겨 먹고 싶어 하는 분들이 챙겨 먹기 좋은데, 아, 몇 년 전에 여행 갈 때마다 항상 가득 쟁여놓고 주변 사람들이랑 매일 아침 마시면서 좀 여행할 때 에너지를 모아두는 용도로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뭔가 효과가 있는 것 같았었는데 하나 아쉬운 거는 이게 액상이 향이 진짜 진해요. 정말 신 오렌지에 그냥 신맛만 모아서 액상으로 다 들이키는? 그리고 여기에 물을 넣어서 한번 흔들어서 또 먹거든요. 또 안에 알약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삼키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뭔가 목에 자꾸 걸린 느낌도 나고, 그리고 물이 없을 때 먹으면 목이 맥히는 느낌? 그 느낌이 싫었는데 이게 마침 찾아보니까 또 갑상선에 안 좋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몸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전문가랑 상의를 하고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말고 제가 최정환님 영상 보고 한 건데 이게 더 좋아요. 왜냐면 일단 먹는 방법이 진짜 간단한데 이게 밖에서 물이 없더라도 그냥 요것만 까먹어도 될 정도로 그냥 가벼운 액상 맛이에요. 우선 요 글루콤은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오쏘몰처럼 종합 비타민의 개념보다는 비타민이랑 필수 아미노산만 들어있어서 뭔가 체력이 굉장히 바닥이 났을 때 이걸 딱 한 입 탁 먹으면 진짜 체력이 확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 제품이 뭔가 강남에 있는 고삼들이 먹는 그런 비타민이라고 하는데 일단 개당 이천 원이라서 가격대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요. 이게 온누리 약국에서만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갈 때마다 요거 세 박스씩 십이만 원 정도에 쟁여놓고 이제 뭔가 삶이 너무 힘들다든지 뭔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벌써 밤 같은 체력이라든지 그럴 때 먹거든요. 이게 좋은 게 있다면 장거리 운전할 때 이거 하나 딱 먹고 운전하면 네 시간이어도 거뜬해요. 약간 나는 진짜 체력이 필요해 했던 분들이 꼭 먹었으면 좋겠고요. 방금 보여드린 오쏘몰 같은 경우에는 종합 비타민이라서 어느 정도 상의를 걸친 후에 좀 자세히 보고 먹어야 한다면 이거는 그나마 뭐 카페인도 없고 중독성도 없고 이래서 매일매일 먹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해외여행 나가기 전에 약국에서 약간 이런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판매하는 거 아세요? 아미노산이라면서 요거 먹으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된다면서 개당 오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해요. 약간 그런 종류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개당 이천 원이니까 저처럼 평소에 좀 체력이 필요한 날이 있는데 뭔가 약간 내 체력을 올려줄 만한 제품을 찾아 했던 분들은 저는 글루콤을 꼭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뭔가 친구들 만나서 오늘 우리 힘내보자 했을 때 친구들 나눠주고 딱 하나 먹으면 뭔가 밤까지 체력이 계속 <laughs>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 맛은 그냥 약간 달고 약간 짠 그런 포도물 맛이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먹을 때 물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먹는 방법도 너무너무 간단하고 뭐 알약을 먹지 않아도 돼서 저는 오쏘몰보다는 글루콤을 더 추천하고 싶고, 진짜 글루콤은 저한테 기적의 약이에요. 이거는 진짜 체험해보신 분들만 알겠지만 한 번도 안 먹어본 분들은 있겠지만 진짜 이거는 한 번만 먹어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주변 사람들도 제 집에 왔을 때 너무 힘들다고 해서 제가 이거 주거든요. 그러면 하나같이 어, 갑자기 체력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메리카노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카페인이 없습니다. 짱이죠? 여러분 진짜 글루콤은 아 진짜 제 인생의 삶의 질을 올려준 제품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생활 꿀템을 가져왔는데 바로 집게핀입니다. 요즘에 이런저런 집게핀 다 나오긴 하지만 저처럼 머리숱 많은 분들은 웬만한 집게핀으로 안 감겨요. 그리고 저처럼 머리숱이 많고 머리가 긴 분들은 머리를 한번 꼬면서 하니까 더 많은 양이 잡혀서 안 잡히는데 이게 진짜 잘 잡혀요. 이건 제가 네이버에서 찾다가 자체 제작하는 곳에서 찾았고요. 개당 만 삼천 원 정도인데 떨어져도 깨질 일 전혀 없고요. 머리숱을 진짜 짱짱하게 잡아줘서 이거는 제가 여행 갈 때도 잘 쓰고 그냥 데일리로 맨날 맨날 쓰는 제품이에요. 뭔가 내 머리숱을 제대로 고정하니까 머리숱이 많아서 무거웠을 때 그 느낌도 덜하고요. 짱짱하게 잡아주니까 그냥 하루가 너무 편해요. 저처럼 머리숱 많거나 머리가 너무 길어서 제대로 된 그런 짱짱한, 그리고 또 이런 메탈이니까 패션용으로도 괜찮잖아요. 이런 집게핀을 찾았던 분들한테 이 제품 꼭꼭 추천할게요. 저는 이거 살 때 그때 다섯 개, 여섯 개 샀는데 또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조만간 또 몇 개를 사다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금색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괄사를 빼먹을 수 없죠. 이 괄사는요, 제가 평소에 올리브영 신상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누워있을 때 오늘은 또 무슨 신상이 나왔을까 하고 좀 주시해서 보는 편인데, 그때 한참 요 메디테라피에서 괄사라는 게 나와서 너무 신기해서 구입을 했어요. 뭔가 약간 공룡 뼈처럼 생겼잖아요. 이게 되게 좋은 게 인체공학적 디자인이래요. 그래서 몸을 할 때 제가 진짜 잘 쓰거든요. 제가 써봤던 괄사 중에 메디테라피가 가성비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괄사가 금형을 새로 파야 돼서 생각보다 좀 단가가 높대요. 그래서 우리가 괄사 사려면 어디서 공짜로 주는 거 말고는 대부분 사만 원, 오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원가 자체가 워낙 비싸서 그게 비싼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두피 긁어줄 때도 되게 좋고요. 이런데 오일 바르고 목에 승모근 이런 거 쓸어줄 때도 진짜 시원해요. 제가 괄사 또 관심이 생겨서 막 유명한 거 이것저것 사봤는데 가성비는 이게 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손에 착착 감기거든요. 이렇게 머리 해주면 뭔가 머리 아플 때 두통도 좀 사라지고, 이거 말고 요런 부분, 요런 부분으로 이렇게 눌러줘도 좋고, 이런 림프 마사지 해줘도 정말 시원하고요. 이거는 저희 오빠가 제가 이거 한번 오일 발라서 등이나 이런 데 마사지 해주니까 너무 시원하다는 거예요. 괄사도 보면 되게 생각 없이 해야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티비 볼 때나 아니면 친구 만나서 뭐 얘기할 때, 뭔가 집에 친구들이 왔을 때 생각 없이 계속 이렇게 막 겨드랑이도 쓸어주고 쇄골도 쓸어주고 이런 제품을 찾았던 분들한테는 전 메디테라피를 강추하고 싶어요. 이거는 제가 좀 제대로 추천을 하고 싶었는데 오늘 영상에서 지대로 추천을 해볼게요, 여러분. 진짜 제가 써봤던 괄사 중엔 제일 좋았다. 무게감도 있는데 그립감이 좋아서 뭔가 사용할 때 불편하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 이걸로 진짜 두피 한번 이렇게 긁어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 추천할 제품은 짜자잔, 치약짜개인데요. 여러분 혹시 어떤 치약 쓰세요? 저는 이 치약을 제일 잘 쓰는데 이제 좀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오래 써서 뺄게요. 이 치약을 쓰는데 정말 내 마음처럼 잘 안 써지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치약 짜개로 계속 이렇게 돌돌 말아서 끝까지 쓰는 게 좀 뭔가 이 제품을 제대로 쓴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저는 마비스 제품을 사서 쓰고 있는데 꼭 마비스가 아니어도 되고요. 그냥 이 치약 짜개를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이거 꼭 치약이 아니더라도 내가 쓰는 뭔가 튜브형 수분크림이라든지 선크림이라든지 끝까지 쓰고 싶은 분들은 이거 끼워 맞춰서 이렇게 돌리면 돌려지거든요. 그러면 안에 있는 양이 끝까지 나와요. 제가 이거 살 당시에 마비스 치약을 쓰고 있어서 마비스 제품으로 구입을 했는데요. 꼭 마비스가 아니어도 치약 요거 끝까지 짜니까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이거 진짜 별건 아니지만 있으면 삶의 질이 훨씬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신발입니다. 컬러감 너무 예쁘죠? 이거 제가 좀 신어서 약간 더러운데 더러워도 이 정도면 깔끔하죠? 이거는 우포스 신발이고요. 정확히는 미국 브랜드인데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소재로 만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걸 지금 추천하는 게 더 더워지면 우포스는 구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게 크림 컬러가 인기가 정말 많은데 이번에 이 모브 컬러로 출시를 해서 모브 컬러로 샀더니 제가 요새 연보라 컬러에 빠졌더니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우리가 어느 정도 이 우포스를 패션용으로도 신어야 되기 때문에 좀 밝은 컬러를 구입하는 걸 더 추천을 하는데요. 블랙보다는 브라운을 추천하고 또 브라운보다는 뭐 크림이 조금 더 코디하기 쉽겠죠? 근데 이게 좀 이렇게 투박하게 생겼는데 이게 나름 또 발의 구조를 다 생각해서 만든 거래요. 이거 인스타그램 스토리로도 요 모브 컬러 빨리 사라고 영업을 엄청 했는데 저는 빨리 저희 구독자님 길거리에서 만나서 저랑 똑같은 신발 신으신 걸 보고 싶어요. 저번엔 피플랍이었다면 이번에는 요 우포스 모브 컬러로 저희끼리의 이런 약간 커플 신발로 추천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착화감이 너무 좋아서 저는 장시간 걸을 때도 요 우포스를 정말 잘 신는 편이고요. 이게 조금 푹신하잖아요. 그래서 발이나 발목에 가해지는 충격 흡수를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말고 뭔가 토엔토나 뉴발란스 이런 신발을 잘 신는 거랑 요거랑 비교를 해보자면 평소에 나는 발등이 좀 많이 높은 편이다 하는 분들은 플립플랍, 토엔토 이런 제품이 편하고요. 나는 약간 정상 정도 수준이다 하는 분들은 우포스 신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도 제 발등이 높다 생각을 했는데 저보다 훨씬 발등이 높은 친구로 봤을 때 그 친구는 이제 토엔토가 훨씬 더 편하다 했고, 저처럼 좀 평균에 가까운 친구들은 이 우포스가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미 저희 가족들 제가 다 사드려가지고 다 똑같은 신발 신고 있거든요. 우포스는 다 좋은데 안 좋은 게 어디 신발 벗고 들어가면 내 신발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블랙보다는 요런 모브 컬러, 이게 지금 원피스지만 이런 블라우스나 티셔츠를 입고 요거 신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패션 아이템으로 또 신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모브 컬러가 신제품이라서 아직까지는 재고가 있더라고요. 요거 모브 컬러는 조금 사이즈가 작게 나와서 저는 이백오십 기준 이백오십오로 구입을 했고요. 제 동생은 이백사십인데 이백오십을 신더라고요. 근데 이게 처음 신으면 약간 딱딱한데 일주일 정도 신으면 정말 부드러워져요. 약간 너무 작은 것 같고 너무 꽉 맞는 것 같은데 해도 일주일 정도 신으면 조금 더 그거보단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저를 믿고 저희 같이 이 우포스를 신고 삶의 질을 같이 올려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평소에 제 영상을 언제 보세요? 대부분 준비하실 때 많이 본다고 하셨는데 저 역시 준비할 때 꼬꼬무라든지 무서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심야괴담에도 보고 이러는데 평소에 그냥 핸드폰 이렇게 세워서 보거든요. 이렇게 세워서 보면은 항상 핸드폰 막 떨어지고 막 이러는데 이번에 요 거치대를 샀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그립톡이 있어서 그립톡을 빼고 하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도 세워지거든요. 여기 받침대가 있는데 요게 제가 만 원 주고 샀는데 꼭 이 디자인이 아니더라도 핸드폰 거치대 사다 놓고 딱 보면은 저희 엄마도 너무 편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도 하나 더 사드렸는데요. 저희 엄마가 그 갤럭시에서 나온 이렇게 두 가지로 딱 펴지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쓰는데 너무 무거워서 손목이 아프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한번 써보라 했더니 너무 편하다고 이걸로만 핸드폰을 하시는 거예요. 가로 본능 할 때는 그냥 이렇게도 받고 이러는데 핸드폰으로 그냥 뭐 볼 때 너무 편하고 그냥 평소에 이렇게 세워놓기에도 너무 편하니까 그냥 별건 아니지만 이런 자잘한 것들이 삶의 질을 진짜 올려주거든요. 뭔가 준비할 때 항상 핸드폰을 사용하는 분들은 이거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그리고 요 밑에 충전기를 꼽을 수 있게 여기가 트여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전동을 한번 추천을 합니다. 이거는요, 제가 브이로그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소금이랑 후추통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딸깍하면 찝혀요. 찝혔죠? 그리고 빼면은 빠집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 소금으로 꼽으면 맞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요새 요리를 하는데 소금이나 후추를 드륵드륵 하는 게 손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전동 그라인더를 사야겠다 해서 백화점에 갔는데 보통 전동 그라인더는 요거 하나에 건전지가 한 여섯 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이거는 건전지 딱 세 개로 되고요. 이게 똑딱거리는 게 음식할 때 되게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인덕션 위에다 두고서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하고 버튼을 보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소금이 굉장히 곱게 잘 갈려요. 그래서 이제 굵기까지 조절이 가능한데 이게 뭐 후추도 되고 원두도 되고 고춧가루도 되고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되게 아이디어 상품인 것 같은 거예요. 평소에 저처럼 소금 후추 많이 하거나 아니면 좀 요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은근 이런 게 또 삶의 질을 올려주거든요. 진짜 손목이 너무 아파요. 제가 전동 그라인더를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 썼던 것 중에 너무 편해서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꼭꼭 제대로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 삶의 질 꿀템으로 가져왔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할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그냥 좀 선풍기 찾았던 분들한테 제가 쓰는 선풍기를 추천을 하고 싶어요. 저는 이걸 코스트코에서 구입을 했는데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조절이 되거든요. 저는 주로 머리 말릴 때 십 단계에다 놓고 말리고 있는데 어느 정도 깔끔한 디자인인데 그냥 거실에서 티비 볼 때 일, 이 정도로 아주 약풍, 미풍으로 틀면 적당히 시원하고 가격대도 비싸지 않으면서 머리 말릴 정도의 강한 바람을 품어낼 수 있는 그런 선풍기를 찾다 보니까 요새 나오는 예쁜 무선 선풍기에 비해서는 유선 선풍기가 진짜 짱이더라고요. 유선 선풍기에서도 역시나 클래식한 게 짱이라서 저도 그냥 거실에 그 선풍기 두고 진짜 머리를 맨날 맨날 말리고 있는데 선풍기로 머리를 말리니까 여름 와서 그거 하나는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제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서 머리 말리는 게 너무너무 지루하고 싫은데 티비 보면서 그냥 간단히 머리 말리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별건 아니지만 선풍기 추천해달라는 디엠도 꽤 있었기 때문에 혹시나 그냥 제가 쓰는 선풍기를 공유를 하고요. 이거 말고 이제 제가 제대로 추천하고 싶은 게 바로 제습기예요. 여름하면 뭔가 선풍기, 에어컨 다 있지만 진짜 삶의 질을 제대로 올리고 싶은 분들은 하나같이 제습기를 사용을 합니다. 같은 온도여도 이게 습도에 따라서 더 덥게 느껴지거든요. 예를 들면 해외여행 나갈 때도 뭔가 얘네 나라는 뭔가 더 시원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 그런 나라는 습도가 낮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여름은 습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더 불쾌하고 뭔가 찝찝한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저는 뭔가 가전은 엘지 제품을 사야 된다 싶어서 엘지 휘센을 샀었고 최근에 제 이 안방 화장실에 바람이 드나들 수가 없어서 뭔가 약간 물이 안 잡힌 그런 찝찝한 냄새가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화장실에 제습기를 뒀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좀 안쪽에 배치된 화장실들은 환기 자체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또 환풍기로 하는 것도 하루 종일 켜놓을 수도 없고 진짜 너무 답답하고, 근데 이번에 제습기를 하나 더 사서 안방 화장실에다 두니까 그 찝찝한 냄새가 줄어들어서 너무 좋아요. 제가 기존에는 엘지 휘센을 잘 써서 이번에는 위닉스 뽀송을 한번 사보자 했어요. 사실 제습기 중에서는 또 위닉스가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습기 사실 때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에너지원이 일 등급인지 그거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한 십팔만 원이나 십만 원대로 내려가면 에너지 등급이 한 삼 등급에서 사 등급으로 떨어지거든요. 우리가 가전을 뭐 일주일 뭐 한 달만 쓸 거 아니면 장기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이런 걸 따졌을 때는 차라리 웃돈을 더 주더라도 가전제품은 진짜 좋은 제품을 사는 게 훨씬 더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샀던 엘지 제품도 일 등급이었고 이번에 산 위닉스 뽀송도 일 등급으로 해서 샀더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엘지는 엘지니까 비싸고 기능적으로는 분명히 휘센이 더 좋을 거다 생각을 했는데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근데 너무 시끄러운데 이미 사용을 해서 환불을 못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엘지 휘센이 끌고 다니기에도 훨씬 더 편하고 그리고 물 버리기도 더 편하고 제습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소리도 조용해서 저는 엘지를 추천을 하고요. 지금 거실에 엘지를 두고 요 화장실에 휘센을 뒀는데 진짜 너무 시끄러워서 이거 제습기 킬 때 문 닫아 놓거든요. 문 열어놓으면은 그 진동 소리가 진짜 에어컨 실외기 소리만큼 커요. 혹시나 나는 제습기를 살 건데 엘지를 살까 휘센을 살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엘지를 사세요. 개인적으로 제 <laughs> 경험담이고요. 아 진짜 엘지는 이렇게 안 시끄러운데 휘센은 진짜 어디 갖다 팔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시끄러워요. 중요한 거는 바로 제습인데요. 이게 에어컨 제습으로 돌리는 거랑 제습기 직접 돌리는 거랑 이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내가 집에 딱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이 뽀송함. 요즘같이 좀 더워지는 날에는 비가 안 와도 제습기 틀면 금방 차요. 그래서 하루에 한 두 번씩 버리고 있는데 약간 비 오는 날에 뭔가 벽지도 꿉꿉하고 뭔가 가구도 다 꿉꿉해지잖아요. 진짜 제습기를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비 올 때도 그 꿉꿉함이 잡히는 게 진짜 삶의 질이 진짜 엄청나게 올라가요. 사실 우리가 밖에 외출할 때도 이런 옷이나 뭐 팔찌, 시계, 뭐 머리 다 중요하긴 하지만 사실상 집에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쓸 수 있는 이런 가전제품에 투자를 하는 게 삶의 질이 진짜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빨래 말릴 때도 제습기 켜두면 훨씬 더 잘 뽀송뽀송하게 마르거든요. 제습기는 진짜 여름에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 삶의 질을 제대로 올려준 제품으로 여러분한테 한 번 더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삶의 질을 올려주는 제품들을 가득 담아봤는데요. 요즘 이 여름철에 맞아서 제 삶의 질을 올려주는 제품들을 가득 담아봤어요. 뭔가 이런 전동 그라인더 이런 거는 다 필요 없지만 뭐 쪼리라든지 제가 먹는 이런 기적의 약, 글루콤 이런 것들 저희 구독자님들이 꼭꼭 잘 알고 저랑 같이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추천으로 가져와 봤고요. 이 제품들은 제가 진짜 찐심으로 추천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품 정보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은 더보기 꼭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 되셨으면 댓글이나 좋아요 남겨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에 조금 더 시원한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